2025년 7월 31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오늘 테슬라 파동이 조금 빠졌다고 하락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보는 분이 계신 건지, 아마도 그분들은 테슬라 파동이 더 빠지면 사겠다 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시거나 아니면은 테슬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파동은 지금 올라가는 힘을 모으고 있는 모멘텀 축적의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수렴이 끝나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테슬라 파동은 여기서 조정을 마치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오늘 나스닥 빠지면서 쭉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파동이 이 파동을 유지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모양이 이상하게 지금 바뀔 수도 있는데, 만약에 내일 장이 열려서 이 파동이 이 5번 파동의 시작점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거기에 대비한 시나리오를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삼각 수렴의 추세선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돌릴 수도 있지만 그게 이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게 거짓 이탈이라고 얘기하는 하방 이탈을 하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챙겨봐야죠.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있는 터미널을 void를 하고 올린다. 그러면 파동 카운팅이 수렴형 삼각형이 정말 진행이 되는 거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A파, B파, C파 내려오는데 C파가 여기 W, X, Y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여기 있던 터미널이 void가 안 되고 완성이 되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잘 모르겠어요. 여기 터미널이 만들어지지 않고 파동이 나온 상태라면 A파, B파 하고 여기가 C파가 안 되거든요. 여기는 제가 다시 봤는데 삼각형입니다. WXY도 안 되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게 WXY는 가능한데 이게 X가 돼야 돼요. 이게 X파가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삼각형처럼 움직여서 X파 되기 힘들 것 같고, 만약에 X파가 된다면 WXY로 여기 터미널에 있던 게 만들어진 걸로 봐야 돼요. 그렇다면 A파, B파, C파, 그 다음에 D파, 여기 터미널 만든 게 불규칙 연장 플랫으로 D파하고 E파가 삼각형으로 내려오고 있다. 그렇게 보면 수렴형이 되는데, 이제 그러면 또 문제가 수렴형 삼각형이 되면 이건 X파밖에 안 되거든요. 삼각형의 B파가 안 되니까 W, X, Y가 나오고 나서 다시 C파가 나오는 파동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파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파동 카운팅을 최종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는 터미널로 올렸는데 아직은 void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A, B, C 이렇게 불규칙 연장 플랫으로 올렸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보려면 여기에 있는 파동 5연장 터미널이 void가 안 되고 만들어졌다고 보는 것 외에는 현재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파동 카운팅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시나리오는 버립니다.
터미널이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E파로 볼 때 E파가 내려갈 수 있는 최대치는 여기 저점입니다. 이 저점을 뚫고 내려가면 수렴형이 안 됩니다. C파 길이의 최대치, C파가 이렇게 짧게 나왔기 때문에 이 길이보다 더 길게 나오는 파동은 나오면 안 되거든요. 만약에 이 파동이 D 파동이었으면 이 파동은 D 파동보다 짧아야 됩니다. 자, 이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파동이 수렴형이 아닌 게 됩니다. 만약에 이걸 뚫고 내려오면 D파 저점을 뚫고 E파가 내려오면 이 파동은 수렴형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봐야 되는 게, 만약에 이 파동을 뚫고 내려오면 수렴형이 되지 않기 때문에 WXY로 여기까지를 A파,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을 B파, 그 다음에 올라간 파동을 C파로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ABC가 되죠. 그렇게 하면 WXY가 됩니다. 더 내려와서 Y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파동보다 더 내려와서 WXY가 되는데, 그렇게 했을 때 WXY는 X파도 되고 삼각형의 B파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저점을 뚫고 내려오면 테슬라 파동은 다시 삼각형 파동으로 바뀌어버립니다. A파, B파로 바뀝니다. B파는 W, X, 여기까지 X, Y로 바뀌는 파동이 되는 거죠. 현재 모멘텀으로 봤을 때 많이 뚫고 내려갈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현재 움직이는 게 나스닥이 영 시원찮아 가지고 나스닥 파동의 움직임의 영향으로 테슬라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파동 카운팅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A파, B파, C파로 진행했을 때 여기까지 A파, B파 하면 C파가 381을 넘겼거든요. 그래서 파동 카운팅은 그렇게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 파동을 저점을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 이 파동에 대한 5연장 터미널 성립 여부와 상관없이 이 파동은 삼각형으로 진행했다고 보고 WXY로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로 보면 여기까지가 X파가 되는 거죠. 그리고 WXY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모멘텀을 계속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튕겨 올라갈 거는 알겠는데 나스닥이 계속 무너지니까 지금 테슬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속이 많이 상하셔가지고 댓글에도 그 속상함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 나스닥이 정리가 되면 올라갈 거니까 모멘텀은 계속 지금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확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건데 지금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worst case, 최악의 경우에 이 저점을 뚫고 내려왔을 때 카운팅이 어떻게 되느냐, W, X, Y가 돼서 여기까지가 B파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A파, B파, 그리고 C파로 진행을 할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터미널 나오면 플랫이 되는 거죠. 근데 터미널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거는 지켜봐야 되고요. 현재 만약에 이 파동이 뚫고 내려온다면 터미널이 나와줘야 되고 나오지 않는다면 C파로 올라가는 걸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C파는 삼각형의 C파죠. 만약에 터미널이 안 나오고 ABC로 올라간다면 그 C파는 삼각형의 C파입니다. 그러면 D파가 내려왔다가 다시 E파가 올라가야 되는 걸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파동 카운팅 얘기 드릴 때 카운팅 하는 게 자꾸 바뀝니다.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데 바뀔 수 있는 게 있고 바뀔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뀔 수 있는 거는 combination이고 복합 조정이 되고요. 바뀔 수 없는 거는 ABC 만들어진 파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만들어진 ABC 이거는 상수죠. 여기 ABC도 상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ABC도 상수예요. 그 다음에 이게 삼각형이면 상수가 되는데 안에 지금 정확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다. 그게 이제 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만약 이게 삼각형으로 상수다. 그러면 이거는 WXY가 정해진 겁니다. 그런데 삼각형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변수가 되는 거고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터미널이 일단 만들어졌기 때문에 터미널이 만들어지면 이건 또 상수거든요. 그래서 상수가 만들어졌다고 보고 이게 만약에 저점을 건드려서 자동 마감이 되면 ABC가 되는 거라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ABC가 X가 되는 거고 WXY가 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죠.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지 않으면 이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는 파동이 됩니다. A파, W, X, Y로 여기까지가 B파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void가 됐다. 그래서 자동 마감이 돼서 여기서 ABC가 만들어진 거다. ABC가 만들어진 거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다시 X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온 파동이 삼각형으로 Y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올라갈 파동인데 계속 올라갈 파동이 미루고 있고 그 미루고 있는 과정에서 수렴형 삼각형이 되느냐 안 되느냐, 지금 현재 진행되는 모양은 수렴형 삼각형인데 실제 파동은 수렴형이 아닌 걸로 진행을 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5파 시작점을 건드리고 내려와도 아니고요. 수렴형이 아니고, 그러면 수렴형이 완전히 아니죠. 그 다음 5파 시작점 위에 void 안 시키고 올라가도 결국 파동은 플랫입니다. A, B, C로 올라가는 파동이 되는 거고, 만약에 뚫고 내려오면 수렴형이 아니고 A, B, C가 되거나 아니면 A, B, C, D, E가 되거나 둘 다 가능한 상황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일 파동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시고, 주말에 지금 테슬라 파동이 밀리고 있는, 별로 밀린 것도 없죠. 수렴을 하고 있는데 밀리고 있는 저 모습이 걱정되는 상황이 얼마나 의미가 없는지, 지금 테슬라가 얼마나 준비를 잘 하고 있는지 정리를 해서 간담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떤 분에게는 아마도 테슬라 파동 488불 여기가 까마득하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까마득한 곳이 아니고요. 금방 올라갑니다. 지금 모으고 있는 이 모멘텀을 느끼실 수 있다면 파동으로는 성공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가 얼마나 지금 미래를 준비를 해서 차근차근 액션 플랜을 실행에 옮기고 있는지 주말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7월 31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